저희 어디로 가요? 다음에 뭐 타나요? 범퍼카 이런 건 안 타요?
범퍼카를 왜 타? 애들 타는 거지, 애들이. 아쉬운데 여기 한번 타. 여기 한번 타서 찍어.
저거야말로 놀이기구죠.
어, 이쪽에, 이쪽에 사람들이 많은데?
중간중간에 이렇게 모닥불 피워놓는 건 좋다.
마시멜로 저기서 굽는 거라고. 저기 굽고 있네, 막.
이게 이것도 미국의 문화인 거죠?
여기가 이 게임 하는 데가 많네. 게임, 게임. 다트 세 개에 오 불. 오 불, 오 불.
어.
그럼 이거 여섯 개.
ten, four, two.
Okay, just make sure when you guys are throwing, you're not crossing this yellow line.
아이, 뭐니? 아이, 뭐 하는 짓이야? 나, 나와봐. 저 파란 것 좀 하게.
오, 좋아. 오, 오, 좋아.
다 됐잖아.
어, 어.
형, 저 사실 저 choice 갖고 싶다.
그럼 뭐야?
근데 형도 다 맞추고 나도 다 맞추면 구 점이란 말이야.
그럼 choice.
그러면 choice도 갈 수 있어.
오 불 더 있어? 한 번 더 하면 되지.
초록 간다.
어, 좋아. 오, 다섯 개. 다섯 개?
오 점이야, 오 점.
아, 이렇게 하나도 안 맞지, 이게?
땅에다 던지는 거 아니야?
아니,
아, 뭐야!
아니, 이렇게 하나도 안 맞, 오, 자, 여섯 개?
육 점.
두 개 더 해야 돼.
So if you pop two more, you'll get a choice.
We gotta do two more.
일단 오 불만 줘봐.
아, 야, 이거 돈 먹는 기계야.
응.
오케이, five bucks. Just five bucks.
자,
여기다 얼마 들였네, 우리?
이십오 불.
인형을 돈 주고 사는 게 낫지 않아?
여기서 한 천 불 쓰자, 그럼, 오늘. 어? 어때?
몇 점 나왔? 이 점?
이 점, 음. 나도 계속 흰 걸 노리는데 안 되더라고. 오, 좋아. 하나만 더. 오, 됐어, 이제. Choice?
You also have the choice out there.
공 괜찮아?
아, 이거 들고 다니기가 창피하다, 야, 여기서. 아, 너무 창피해. 여기는 셋이 붙어가지고 백오십 점 이기는 사람 무조건 저걸 주는 거야.
아, 진짜?
초이스를. 어, 이게 백오십 점 나왔던 거니까 여기다 해야 되겠다.
Three, two, one, go. Seven, oh eight, you're getting pretty close.
어, 했다, 했다. 이겼어.
아, 야, 나 천재인가 봐.
초이스, 초이스. <laughs> 이거 좋다, 이게. 걸어서. 자, 걸어서 이렇게 끌고 다니는 거야.
아, 어우, 아.
배트맨 시시해서 못할 것 같아. 배트맨 너무 시시해, 시시해, 이거. 너무 시시하잖아. 저것도 발이 떨어져 있는데 저건 배트맨이야.
야, 어우.
시시한데.
지금 굉장히 건방져진 얼굴이 됐어요. 뭐 이 정도는 내가 아직 죽지 않았어라는 얼굴인데. 멋있다, 이서진.
야, 빨리 타! 안 가? 이거 재미없을 것 같아. 나 이거 많이 타봐서 안 와. 아, 얼마 안 올라가잖아, 이거는. 재미가 없어, 이런 거는. 이거 봐, 너무 재미없어, 이거는. 얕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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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살짝 실례하지 않았어?
아,
소리 좀 지르던데?
시시해, 시시해.
시시하다고?
아니, 이것도 나쁘진 않아, 근데.
아, 나쁘지. 그치? 아니야, 보니까 형 소리 지르는 게 나 들렸는데.
이게 빨라! 아니, 이게 빨라, 빨라. 근데 이렇게 소리를 질러줘야 재밌는 거야, 원래 그런 거는. <laughs> 타야 되겠다, 저것도. 저거 타고 와야 되겠네.
어우.
이거 서서 타는 거야, 서서.
아, 진짜?
어.
The station platform, with the exception of souvenir. Walk ahead for the station.
아, 이거 꽤 올라가는데?
Provide in the station, please remain behind the yellow line.
오, 이거 또 꽤 올라가는데? 오. 오. 오, 이거 왜 올라가? 오, 씨. 오. 오. 오, 야. 오, 야. 오. 오, 야. 오. 오, 아우, 와. 오. 오, 아우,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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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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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오! 오! 우와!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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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장난 아닌데, 이거? 아, 이거, 이거 진을 빼내 아주 그냥 이거.
So please remain standing with your feet flat and back
가야 되겠다, 이제는. 아, 진 빠지다, 진 빠져, 이거. 너무 쉽게 생각했네, 이거.
휘파람 울면서 지금 타러 가셨는데 <laughs> 살색이 됐었나요?
오, 아, 이게 서서 타니까 더 앞으로 쏠리고 하여튼 막 장난 아니야, 이거. 아. <laughs> 네, 여기까지네. 여기까지야. 아.
그래도 장단점이 있었던 것 같아요.
기다리지 않는다는 거, 줄 안 서는 거.
줄 안 서는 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오후 네 시 이후에는 이 롤러코스터를 안 타는 게 좋은 것 같아. 어, 얼굴 찢어져 나간다, 찢어져 나가, 지금. 어? 아, 이 추운데 뉴욕까지 와서 거길 굳이 왜 가니, 왜 가니? 어? 하이라이트.
물 많이 추워? 따뜻해?
아,
잠들겠는데?
아. 뽑기, 뽑기. 십 불이야, 이거.
So six dollars, I'll give you four dollars back, okay?
뭐 색깔이 있는 거야?
제가 없을 때 빨리 하나 뽑아가지고 그걸 꽂아놓고.
Okay, here's four dollars change.
뭐야?
Got it right? So that's a small prize.
아, 잘 놀았다. 저녁 어떡할래? 저녁 뭐 먹을래?
저녁?
오늘 저녁 메뉴 뭔가요?
이 한국에는 제일 큰 명절이 뭐야? 추석, 설날. 그때 먹는 음식이 있잖아. 미국도 추수감사절, 크리스마스.
저 크리스마스.
응. 그러니까 여기서도 먹는 음식이 있다고.
뭔가요?
터키.
그 막 대통령이 풀어주고 하는 그거잖아. 한 마리 막 풀어주고 막 하던데?
크리스마스 때도 가족들 다 이렇게 모이면 오븐에다가 터키를 쫙 구워가지고 터키 뱃속에다가 이제 stuffing이라는 걸 채워가지고 백숙에 찹쌀 채우듯이 그 채우는 게 있어.
Stuffing이 뭐예요? 뭔지 모르지만 있어.
어, stuffing이라고 그래. 아, 맛있어 근데.
뭐 이것저것 막 채워.
맛있어. 가족들이 딱 앉으면 이제 거기서 이제 직접 써는 거야, 그거를. 칼로. 썰어서 접시에 이렇게 딱 다 나눠주고 mashed potato, 크랜베리, 거기다가 이제 gravy라는 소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집에서는 이렇게 덜어서 하는 건데 이제 식당 가면 이제 그거 한 접시에 그렇게 나올 거야, 아마. 이 음식은 근데 알 수가 없는 게 가정식이잖아, 이거는 사실. 그런 명절 때 사실 근데 미국 사람 집을 이렇게 초대받거나 이제 방문을 하면은 딱 요걸 해주지, 사실.
어, 이름이 American Grill이야. <laughs> 미정식이네, 미정식.
여기 있다. Thanksgiving plate. 어? 터키, potato, homemade cranberry sauce.
Butter mashed potato. 아, 크랜베리 소스가 진짜 있네요. 야, 영화에서 많이 본 그런 데인데?
American Grill이잖아.
아니, 미국 레스토랑 분위기인가 봐요. 어, 여기 뭐 미국 음식 다 파네요, 근데.
제일 미국적인 음식만 있잖아, 지금. 메뉴를 보면. 여기가 진짜 딱, 딱 그냥 미국 음식이라고 생각하면 돼.
어, 근데 약간 기대된다. 이게 어떤 맛일까? 칠면조.
Chicken soup 하나 시켜볼래? 미국 하면 또 chicken soup이잖아.
아, 그래요?
미국은 감기 걸렸을 때 chicken soup을 먹는다 그러거든.
어, 그래요? 어.
Hello. We both gonna have a Thanksgiving plate and one uh, chicken soup. Okay.
오늘의 식사는 그냥 미국이라고 부를게요. 오늘 식사의 이름은 미국입니다.
미국 사람 집에 초대받아서 갔다고 생각해. 오늘 가정식 백반 먹으러 왔다고 생각하는 거지.
알겠습니다.
야, 저 핫도그 보이지? 자, 핫도그, 핫도그, 핫도그. 야.
Wow. 야, 이게 뭐냐? 역시 미국은
죽이지? 나도 이런 소세지는 처음 봤다.
이것이 바로 미국입니다.
Yes, right here.
어, 이서진 씨가 시킨 chicken soup이고요.
치킨 soup이 이선 씨 말로는 미국의 아주 상징적인 국물 요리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네요.
음.
살을 삼계탕처럼 이렇게 찢어 놨어요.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 탄수화물과 단백질 이런 걸 골고루 섭취할 수 있는 거야. 야채도 들어가고 해가지고.
아, 여기 완전 한국인 맛이네.
맛있지?
완전 한국인 맛이에요.
맛있지?
어, 한식 느낌이야. 어, 이거 괜찮다. 자, 일단 닭고기 수프는 미국 여행 오시는 분들 꼭 한번 시켜 드셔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냥 천 퍼센트 우리 입맛이에요. 양념이 강한 삼계탕 맛이야. 제가 미국에서 먹은 미국 음식 중에 제일 낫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이선 씨가 추천한 미국의 명절 음식. Mashed potato와 칠면조 그리고 그 위에 gravy. 이게 이제 육수로 만든 소스인 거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 크랜베리 소스?
근데 원래는 이렇게 크랜베리 이만하게 젤리 같은 걸로 해서 크게 나와. 집에서 먹을 때는. 그게 또 마, 마트 가면 팔아요, 그게.
어, 그 이게 아주 전형적인 그냥 음식인 거구나.
음.
응? 칠면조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자도 좀 이렇게 얹고.
나쁘지 않은데요? 괜찮아요. 육질이 굉장히 탄탄한 닭고기 느낌? 어, 크랜베리가 굉장히 상큼하네. 음.
야, 오늘 그래도 터키는 잘 먹는다?
그럼 먹을만하네요.
나도 사실 이거를 메릴랜드 때 먹어보고 먹- 먹어본 적이 거의 없어.
진짜 옛날인데? 미국 왔던 첫 해잖아.
그때 먹어보고 먹어본 거 기억도 없어. 먹어봐야 한 번, 두 번?
근데 그게 뇌리에 강하게 남았네.
어, 완전. 음악도, 여기 음악도 좀 내 스타일인데? 계속 팔십 년대 음악만 나오고 있는데? 이 노래 알아? 어디 나오는지 알아?
탑건.
맞아. 아, 막 주옥 같은 노래들이 나오네. Against All Odds라고. 이게 필 콜린스가 불렀거든. 요거는, 요거는 이제 칠십 년대. 알지? 토요일 밤의 열기라고. 뉴저지를 대표하는 인물이야. 존 본조비. 고향이 뉴저지야. 이 노래 제목 알아? September, September. 이게 Earth, Wind and Fire라고 흑인 아저씨들 그룹이야.
왜 하는 거야, 도대체?
나는 어릴 때 음악, 영화밖에 몰라.
내가 미국 처음 왔을 때 정말 이 마돈나가 난리 났을 때다.
이 형 뭐 오늘 여기 하루 종일도 있겠는데? 음악 들으면서? 어?
내가 어릴 때는 이 뮤직비디오를 보는 게 정말 또 너무 힘들 때거든. 티비에 에프티엔이 있어서 이 번이야 그게. 에프티엔은 일요일 밤 새벽에 뮤직비디오를 틀어줘요. 그걸 보려고 새벽 네 시에 일어나가지고 그걸 한 시간을 보고 뭐 다음날 학교 가면 무조건 자지 또.
어린 이서진에게 미국은 열병과도 같았네요.
음. 나는 여기 미국 와서 옛날 스케이트보드 많이 탔거든.
아, 그래?
음. 그래서 나 이거, 이것도 탔어.
아, 그래? 그건 어려운 건데?
어. 아, 그러니까 완전 위까지는 안 가더라도 이렇게 왔다 갔다 정도는 다 했지. 막 점프도 하고 별거 다 했어. Backbone, front bone 이런 게 있어. Backbone 해가지고 한 발자국 붙여서 이렇게 딱 했다가 다시 이렇게 딱 하고 이렇게 점프해서 타고, 어, 한 바퀴 도는 거 이렇게.
어. 잡았다가 내가 유튜브로 다 봤어.
나중에 군대 갔다 와선가 그 옛날에 어쨌든 난 좀 탔으니까 내가 이렇게 타다가 자빠져서 죽을 뻔했어. 여기 잘못해서 척추 여기 넘어졌어. 나 진짜로.
아, 이게 진짜 닭 사이드로 조청을 시켰어? 조청 같은데?
초콜릿 싫어. 이 집에 스트로베리 케-, 치즈케이크 일 등이래.
아, 진짜 지옥 같은 칼로리네.
이게 미국이야. 맛은 있다 근데. 아, 정말 여기는 옛날 기억을 그냥 쏙쏙 나게 하는 식당이네. 어? 음악이 딱
음반 하나 내라. 내가 작사 작곡 좀 할게. 응?
도에서 다음 도도 못 가지. <laughs> 도레 미 세 개를 어떻게 해결 안 되냐?